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양캐롯과 서울 에스케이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이 위의 고양캐롯입니다. 직전 안양과의 경기입니다. 높이와 리바운드 싸움부터 확실하게 주도권을 뺏기고 열세를 드러냈습니다. 전성현과 이정현이 삼 점 여섯 개에 삼십사 득점을 합작했고 로슨이 삼십 득점을 뽑아내면서 고군분투했지만 내 외곽에서 확실한 리드를 잡은 안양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상대할 서울 에스케이의 워니와 최준용, 윌리엄스를 중심으로 하는 인사이드 전력을 상대로 로슨 홀로 감당하고 페인트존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기는 사실상 힘들 것입니다. 사이먼의 기량도 확실히 서울 에스케이 프론트코트 전력들에 밀리는 것이 사실인데 더군다나 인사이드를 받쳐줄 만한 경쟁력 있는 핵심 윙자원도 부족한 만큼 인사이드 경쟁에서는 확실하게 주도권을 내주면서 밀릴 공산이 큽니다. 그리고 고양 캐롯은 외곽에서 여전히 전성현과 이정현이 확실하게 활약해주면서 주 득점원 역할을 해내고 있죠. 하지만 김선형, 허일영과 출중한 외곽 득점력으로 외곽 서포트까지 되는 최준용까지 합세한 서울 에스케이 백코트 전력을 상대로 우위를 가져가긴 힘들 것입니다. 무엇보다 김선현과 최준용을 고양의 백코트 전력이 확실하게 제어하긴 힘들 것이고 무엇보다 뛰어난 디펜스 능력을 선보이는 최준용에게 전성현이 확실하게 마크당하면서 주특기인 삼 점을 봉쇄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준용의 가세로 확실하게 다른 팀이 된 서울 에스케이를 상대로 비록 홈이지만 다소 어려운 경기를 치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장자 명단은 없습니다. 리그 칠 위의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직전 원주와의 경기입니다. 치열한 높이와 리바운드 싸움을 뒤로하고 최준용이 미친 내 외곽 활약에 힘입어 삼 점 효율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확실하게 원주를 압도하며 승리를 따낼 수 있었습니다. 최준용의 가세로 팀의 강점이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외곽 득점력과 함께 뛰어난 디펜스로 내 외곽 모든 면에서 활약해주는 만큼 서울 에스케이의 내 외곽 공수 밸런스는 더욱 견고해진 상태입니다. 상대할 고양이의 프런트코트와 백코트 전력 모두 사실상 지금의 서울 에스케이를 상대로 제대로 된 경쟁력을 선보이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고양은 외곽이 뛰어난 전력인 만큼 외곽에서 두 팀의 대립이 치열할 것입니다. 고양의 에이스인 전성현을 확실하게 최준용이 마크하면서 화력을 제어하고 반대로 공격 상황에서는 최준용이 적절하게 내 외곽에서 수비를 분산시켜주는 것이 가장 큰 핵심 전략이 될 것입니다. 결국 김선형과 워니의 공격력을 더욱 살아날 것이고 전반적으로 서울 에스케이가 더 많은 득점을 통해 경기를 승리로 이끌 시나리오가 완성될 것입니다. 비록 원정이긴 하지만 최준용의 가세로 완전히 다른 팀으로 변모하게 된 서울 에스케이의 이번 경기의 전망은 밝습니다. 결장자는 홍경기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하게 최준용의 가세로 내 외곽에서 서울 에스케이의 오펜스는 물론 디펜스까지 확실하게 견고해진 모습인데요. 더군다나 최준용이 외곽 득점력까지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은 고질적인 서울 에스케이의 외곽 득점력 부진도 어느 정도 개선된 상황입니다.
외곽 생산성이 뛰어난 고양을 상대로도 충분히 경쟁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뛰어난 최준용의 디펜스 능력은 리그 최고의 슈터인 전성현을 확실하게 제어하면서 외곽 효율을 제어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전반적인 선수 구성과 공수 밸런스 면에서도 확실하게 지금의 서울 에스케이가 앞서는 것이 현실이고요. 비록 원정 경기이지만 이번 일정도 서울 에스케이가 특히 압도적인 인사이드를 바탕으로 경기를 확실하게 주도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서울 에스케이의 승을 점쳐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